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특별히 음성과 제 얼굴로 인사드리는 날입니다. 오늘은 마치 수요일이고 비가 오는 날이라서 유행가 가사처럼 장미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인사드리고 여러분에게 해야 될 것은 우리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계속 이어갈 거예요. 우리 전 시간에 흥부와 놀부 배웠죠. 그 흥부의 착한 마음씨와 욕심 많은 놀부 생활을 배웠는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늘 하루라는 제목으로 수업을 시작할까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배웠던 책 제목은 배움의 나무 팔 권입니다. 그 중에서 십오 쪽을 오늘 배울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배움의 나무 팔 권 십오 쪽에 있는 오늘 하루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잠 잘 때까지를 하루라고 생각하시고 아침, 낮, 저녁 이렇게 세 번으로 구분해서 여러분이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잘 생각해 가면서 이 글을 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삼. 오늘 하루 제목입니다. 오늘 하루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하루. 네, 좋았어요. 이 다음에는 어, 그래 오늘 이 오늘 하루 공부를 할 건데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방법이 제시되어 있거든요. 네, 그 방법은 제가 먼저 큰 소리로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하루의 일을 순서대로 정리할 수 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 오라버니나 언니들께서 대답을 하실 때 아, 생각이 난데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라 이렇게 대답하시죠. 그런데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점심 때, 저녁 때 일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수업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어떻게 얘기를 할 것인가, 그것을 예쁜 말로 하면 떠올려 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또 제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떠올려 봅시다. 떠올려 보자는 말은 다시 말해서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생각해 봅시다. 이런 뜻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책에 있는 그림과 또 선생님이 하루 일어나서 일어났던 일을 떠올려서 간략하게 다섯 가지로 적어봤습니다. 일 번 아침 운동. 다 함께 읽어볼까요? 아침 운동. 네, 잘했습니다. 이 번은 수업 듣기. 함께 읽어볼까요? 수업 듣기. 삼 번입니다. 한글 공부. 함께 읽어볼까요? 한글 공부. 좋습니다. 이번에는 사 번 하겠습니다. 라디오 뉴스 듣기. 좀 글씨 어렵죠? 그래도 한꺼번에 같이 읽어보게요. 라디오 뉴스 듣기. 네, 아주 잘했어요. 마지막으로는 오 번 드라마 보기. 다 함께 읽어볼까요? 오. 드라마 보기. 이렇게 하루 일어났던 일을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함께 여러분도 따라 읽으시면 더 좋겠죠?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아침 운동. 이. 수업 듣기. 삼. 한글 공부. 사. 라디오 뉴스 듣기. 오. 드라마 보기. 어, 선생님도 일, 이, 삼, 사, 오처럼 행동을 하지만 이 책에 나온 주인공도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복지관에서 내줬던 수업을 동영상으로 듣고 그리고 다시 숙제도 하면서 한글 공부를 하고 나서 라디오로 뉴스를 들어요. 그리고 시장에 가서 친구들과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저녁에 돌아와서는 드라마를 보고 잔다는 내용이 뒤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이 책의 주인공과 똑같은 일상을 비슷하게 보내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